활기차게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됐는데요. 오후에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천둥 번개를 동반한 매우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 피해가 우려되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오르지 못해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상해 북쪽에 위치해 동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구름 많다가 낮부터 차차 흐려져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기온은 비가 오면서 많이 오르지 못해 어제보다 이에서 오 도가량 낮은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제주도부터 시작된 비는 차차 전국으로 확대돼 내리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강원 영동에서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전북 북부, 전남 남해안, 경남 해안, 제주도와 울릉도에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비가, 또 그 외 지역에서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번 비는 주로 밤 사이에 많은 비가 집중되겠는데요. 특히 강원 영동 지역에서는 많은 곳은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까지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백오십 밀리미터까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강한 남풍과 함께 지형적인 영향이 더해지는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과 충청도와 오늘 밤부터 내일 낮 사이에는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와 매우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 피해가 우려되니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대부분 해상에서 물결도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고 바람이 강하게 불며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요. 모레인 수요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이후 금요일에는 전남과 경남, 제주를 중심으로 한 차례 더 비 소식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이어폰 이용하시는 분들 많겠는데요. 여름철에는 이어폰을 자주 이용하게 되면 귀에 땀이 차고 또 습해지면서 외이도염에 걸리기 쉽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웨더뉴스 웹페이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